갑자기 초여름 더위가 찾아왔습니다. 따뜻한 남서풍이 불고 강한 일사까지 더해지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올랐는데요. 오늘 여주 금사면의 기온이 삼십일 점 사 도, 영월의 기온이 삼십 도까지 치솟았고요. 서울의 기온도 이십팔 점 삼 도로 올봄 들어 가장 더웠습니다. 내일 중부지방은 흐린 가운데 기온이 제자리를 되찾겠는데요. 다만 남부지방은 기온이 껑충 오르겠습니다. 내일 경주의 기온이 삼십일 도로 오늘보다 구 도가량 높겠고요. 광주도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한낮에는 가벼운 옷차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중부지방에는 약한 이슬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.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또 대기질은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오 도, 대구 십육 도 예상되고요. 한낮 기온은 서울이 이십 도, 전주 이십육 도, 대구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주말까지 대체로 맑거나 구름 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다음 주 화요일쯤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